연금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일 아침 내가 뭘 할지 아는 것이다. 아침 여덟 시, 눈은 떴는데 할 일이 없어요. 퇴직하고 나니 시간이 너무 많은데 그게 자유가 아니라 불안이 되더라고요. 돈은 있는데 하루가 길고 이 시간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나에게 필요한 건 돈이 아니라 생활을 설계하는 힘이구나. 그래서 이렇게 바꿨어요. 하루 세 시간만 나를 위한 루틴 만들기. 오전 아홉 시 동네 도서관에서 한 시간 글쓰기. 점심 후 내가 만든 전자책 판매 페이지 확인, 한 달에 삼만 원 수익. 저녁엔 작은 모임에서 사람들과 대화 나누기, 외로움도 덜해요. 이게 뭐 대단한 일은 아니에요. 근데 이 작은 루틴이 내 삶을 붙잡아줘요. 돈은 통장에 있어도 삶은 내가 매일 살아야 하니까요. 오십 대부터 필요한 건 더 많은 수입보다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생활 구조예요.